자, 안녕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Tudo bem? 네, 선생님도 잘 지냈어요. 자, 선생님이 읽어주는 동화를 잘 들어보세요. 오늘은 어떤 동화일까요? 네, 자음, consoante, 자음, 시옷, 스 발음이 들어있는 동화예요. 자, 선생님이 동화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와! 수리 수리 마수리. 호랑이가 도시 구경을 가고 싶을 때 수리 수리 마수리 버스 뿅! 버스가 나타났네? <laughs> 호랑이가 높은 곳에 꽃을 보고 싶을 때 수리 수리 마수리 사다리 뿅! 꽃에게는 수리 수리 마수리 가시 뿅! 아야 따가워. <laughs> 가시. 호랑이에겐 수리 수리 마수리 힘센 야수. 아우. 호랑이와 야수가 소리 소리 지를 때 수리 수리 마수리 저절로 미소. 누구야 누구? 수리 수리 마수리 주문 외우는 사람. 헤헤헤, 나야 나. 수리 수리 마수리 꼬마 마술사. 뿅!
와, 진짜 재밌다. 수리 수리 마수리 뿅뿅. 선생님과 함께 다음 동화를 읽어보세요. 선생님 먼저 읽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어보는 거예요. 네, 준비됐지요? 시작해 볼게요. 수리 수리 마수리. 호랑이가 도시 구경을 가고 싶을 때 수리 수리 마수리 버스. 네, 친구들, 우리 여기요. 받침이 놀러 가야 돼요. 짠, 여기 있어요. 밑에 피읖 받침이 옆집으로 놀러 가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싶을 때. 잘했어요. 아, 우리 친구들 여기도 찾았군요. 네, 맞아요. 여기도 이응 받침이 있는데, 자, 여기 옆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옆으로. 네. 근데 똑같은 이응, 이응이라서, 똑같이 구경을 이렇게 돼요. 구경을. 자, 다음 거 할게요. 호랑이가 높은 곳에 꽃을 보고 싶을 때. 와, 여기 먼저 읽어보고 다음 거 읽어볼까요? 네, 여기 높은 옆으로 가서 읽어볼게요. 높은. 잘했어요. 그리고 곳에. 곳의가 아니라 따라해 볼게요. 곳에. 네, 우와, 여기 또 있네. 자, 여기에서 꽃 할 때 그 치읓을 위로 올라가서 따라해보자. 꽃을.
와, 또 하나 있었어. <gasps> 맞네. 자, 여기에 피읍을 위로. 싶을 때. 잘했어요. 와. 수리수리 마수리. 사다리. 꽃에게는 수리수리 마수리 가시. 네, 자, 여기도 우리 친구들 찾았죠? 맞아요. 여기에서 꽃, 치읓이 뒤로 넘어가서 자, 따라해 볼게요. 꽃에게는. 네, 잘했어요. 호랑이에겐 수리수리 마수리 힘센 야수. 자, 여기는 없네. 놀러갈 받침이 없어요. 호랑이와 야수가 소리 소리 지를 때 수리수리 마수리 저절로 미소. 누구야 누구? 수리수리 마수리 주문 외우는 사람. 헤헤 나야 나. 수리수리 마수리 꼬마 마술사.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따라했어요. 훌륭해요. 최고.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불러주는 낱말을 공책에 써보세요. 받아쓰기 할게요. 자, 받아쓰기 1번. 1번. 공책 준비 쓰는 거야. 버, 스. 버, 스. 버, 스. 자, 2번. 가, 시. 가, 시. 가, 시. 다 썼어요. 네, 다음. 사, 다, 리. 사, 다, 리. 사, 다, 리. 자, 썼나요? 네, 자, 다음. 4번. 야, 수. 야, 수. <laughs> 야, 수. 네, 자, 이번에 마지막 5번. 미, 소. 미, 소.
자, 미, 소. 네, 우리 친구들 다 썼어요. <laughs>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숙제 리송 빠밤. 자, 숙제 받아쓰기 한 거 공책. 사진 찍어서 선생님 찰칵찰칵 사진 찍어서 선생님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laughs> 동화 한번 녹음하면서 읽어요. 읽고 선생님 보내주는 거예요. 틀려도 괜찮아요. 알았지요? 네, 우리 친구들 정말 오늘 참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